코다리찜 조금 빠른 버전 알려드릴게요. 코다리는 두 마리 물에 담그고 미림이나 맛술 풀어서 십 분간 담가 놓을게요. 그 뒤에 깨끗이 씻어주시고 키친타올에 코다리 물기를 살짝만 제거해주세요. 팬에 기름 넉넉히 한번 튀겨주겠습니다. 완전히 익히는 게 아니라 겉만 살짝 익혀줄게요. 그래야 삶을 때 고기가 으스러지지 않아요. 무청시래기 일 킬로그램 조금 질길 수 있으니 두꺼운 거는 끝부터 잡아서 쭉 잡아떼면 질긴 부분이 벗겨질 겁니다. 무는 삼백 그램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서 몇 개 만들어주고 양파 반 개 얇게 채 썰고 대파도 돼 삼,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무는 냄비 밑에 깔고 무청시래기 위에 깔고 위에 코다리 깔고 양파 대파 올려주고 홍고추 청양고추 홍청홍청 썰어주고 양념은 간장 이백 밀리리터, 소주 백 밀리리터, 고춧가루 다섯 스푼, 간마늘 두 스푼, 생강청 반 스푼, 통깨 두 스푼 넣고 섞다 보니 고춧가루 모자라 두 스푼 추가했어요. 이제 딱 좋아요. 물 이백 밀리리터 붓고 양념 전부 다 부어주고 그렇게 양념이 끓기 시작하면 뚜껑 비스듬히 담아 삼십 분 정도 삶아주세요. 청양고추 홍고추 넣고 시래기 얼마나 익었나 한번 먹어볼게요. 아삭하니 입에 부드럽게 씹히면 그럼 코다리는 당연히 다 익었겠죠. 저는 단 거 싫어해서 단 거 웬만한큼 뺐는데 좋아하시면 설탕이나 매실액.